천하장사 사슴벌레 메가토이!
어... 야! 야!
허허, 여러분, 나비 잡기 어렵죠? 전 쉽게 잡는 방법 알아요.
어? 어떡해요?
보여줄게요. 요!
어? 그게 뭐예요?
걱정 말아요. 폭탄 아니고 그물 나가서 안전해요. 잘 봐요. I got you. 아이고, 아쉽게 놓쳤어요.
어... 언니, 오빠!
어?
어? 이것 봐요. 나 사슴벌레 잡았어요. 짜잔!
오, 어메이징.
우와, 엄청 크다.
이야, 정말 멋지다. 어떻게 잡았어?
그게 말이에요. 저 멀리서 뭔가 부스럭부스럭대서 제가 막 다가갔는데.
<laughs> 뭐하나 했더니 한가하게 곤충이나 잡고 있었군.
와, 정말 대단해.
사슴벌레가 힘도 엄청 세요. 우와, 힘 엄청 세다.
그래 그래, 힘이 세다 이거지. 다크 에너지로 커지면 볼만 하겠군. 자, 간다!
아니, 다이노 튜너가!
마스터, 어서 출동하시죠.
좋아, 출동이다! <laughs> 금방 다녀올게!
오오오오,
오! 오! 무서워요. 모두 동작 그만! 야! 렉스 등장요!
흥, 기다렸다 렉스. 어디 또 덤벼보시지. 가라 메가토이.
아야야야야야야!
이 녀석이 벌써 비겁하게 공격을 가만두지 않겠다! 오 단 합체! 튜닝 스타트!
Up! 덤벼라! 자! <laughs> 힘은 셀지 몰라도 이렇게 느려서야! 가자자! 자! 느리다 느려! <laughs> 이 렉스님과 겨루기엔 한참 모자란걸!
하하하, 지금까지 몸풀기였다. 어디 이것도 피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? 너의 힘을 보여줘라.
아니! 어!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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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.. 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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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녀석 엄청난 힘이야! 렉스, 공룡 메가토이의 날개를 사용해보자. 어쩌면 녀석의 뿔을 벌릴 수 있을지 몰라. 으, 좋아. 나와라, 공룡 메가토이! 으, 날개야, 힘을 빌려줘! 으, 야! 야! 하하! 이 녀석 잘도 날 붙잡았겠다! 어? 하하! 각오해라! 배우리 박치기! 아직 안 끝났어! 연속 배우리 박치기! 마지막이다! 블레이즈 클래시!
으, 렉스 녀석.
와, 멋있어요.
멋져요!
정말 멋졌어요, 형. 회오리 휙휙. 정말 고마워요, 렉스 오빠.
에헴, 오늘도 임무 완수! 하하!